동학개미 구독자님들 안녕하세요. 징기스칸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주말 잘 보내셨습니까? 이번 시간에는 바로 밈코인의 대명사 페페코인의 차트와 대응법, 매수매도 목표가, 호재와 전망에 대해서 분석을 드리겠고요. 영상 끝까지 들으시면서 좋은 정보 많이 얻어가시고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페페코인이 선물 미결제 약정이 사상 최고라고 합니다. 패스트머니가 밈코인 추격을 한다 시사를 했고요. 페페코인이 코인베이스 인터내셔널에 페페코인 무기한 선물을 상장했다고 합니다. 비트스탬프 상장 후 15% 급등을 했고요. 자, 호재들이 또 계속 연발해서 나오고 있어요. 자, 차트는 어떻게 됐을까요? 엘리어트 1파, 2파 조정, 3파 폭등. 자, 완전히 길이도 완전 정석으로 보여주기 때문에, 자, 차트를 공부하는 이유는 세력의 속성을 알기 위함인데, 자, 세력이 지금 1, 2, 3파에서 보여준 정석을 보여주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앞으로도 정석을 보여주겠죠? 4파 조정 끝났습니다. 자, 5파로 가고 있는 길이다 이거예요. 자, 5파 길이는 이거보다 더 길 수도 있어요, 여러분. 자, 그렇기 때문에 정석, 엘리어트 파동 이론에 입각해서 지금 5파로 가는 도중에 제가 며칠 전에 뭐라고 했습니까? 횡보를 하면서 개미 털기 하는 구간을 좀 줄 거라고 했고, 그리고 나서 날려도 날려버릴 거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우리는 이 횡보 또는 급락 또는 하락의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모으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자, 요날 제가 페페코인을 찍기 시작했는데 조금의 급등이 나왔다가 다시 원점으로 돌려놨습니다. 당연한 현상이고요. 거래량 줄이면서 떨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겁먹을 기회가 아니라 마지막 탑승 구간을 노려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렇다면 매수 매도 목표가를 어떻게 잡고 swing arbitrage 전략으로 수익 극대화를 할지 뒷부분에 자세히 설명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들어주세요. 시장 상황에 맞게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급등할 단타 단기 종목 매일매일 무료 추천받아서 8에서 20% 누적 수익을 계속 쌓아나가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한 달에 한 개 정도 드리는 징기스칸의 전략 무료 추천 코인으로 이 손실 복구가 절실하신 분들, 무료 카톡방에 적극 참여하셔서 저를 100% 활용하셔서 다양한 무료 도움 받으시기 바랍니다. 참여 방법은 너무나 간단합니다. 상단에 있는 3089-4980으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간단히 적으셔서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되니까요. 아무 부담 가지시지 마시고 편하게 들어오셔서 저를 검증해 보시기 바랍니다. 적극 참여해 주시기 바라고요. 앞으로 여러분들을 밀착 동행해서 실질적인 무료 도움을 한번 드려보고자 합니다. 계속 무료로 진행된다는 점 강조드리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 전체 알림 설정, 구독 문자 전송은 영상 제작에 너무나 큰 힘이 됩니다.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의 페페코인 165 왔다 갔다 그러고 있는데 여기에서 조금 사실 수 있어요. 조금 사놓고, 자, 그리고 1차 분할 매수 구간을 0.0157, 자, 여기서부터 0.0127까지, 자, 요쪽에 많이 떨굴수록 요쪽 구간에서는 풀매수를 해야 됩니다. 자, 그렇다면 급락을 한번 해줬으면 좋겠는데, 자, 요 구간을 어떻게 우리가 잘 활용해서 분할 매수를 잘 한다고 가정을 했을 때, 자, 단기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단기 목표가를 설정해 드려서 충족이 되면 절반 절반 털든 30% 70% 털든, 자, 여기에서 비중을 80% 정도 덜어내고 수익 실현한 다음에 눌림목에서 리필 충전해서 또 들고 가고, 자, 이렇게 하는 swing arbitrage 전략이 바로 워렌 버핏이 썼던 전형적인 방법이고, 쭉 들고 간 게 아니에요, 워렌 버핏이. 그렇기 때문에 자, 이런 swing arbitrage 전략으로 수익 극대화를, 누적 수익을 계속 쌓아나가면서 들고 가야 된다. 자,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단기 1차 목표가는 제가 0.0195 1차 목표가, 2차 목표가는 0.0220 전고점 부근에서 상당 부분을 털고 다시 꺾였을 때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재매수 구간을 제가 설정해 드리고 목표가 다시 만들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끝까지 제가 페페코인으로 뽕빠를 뽑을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지속 시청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구독 문자를 보내주시는 것은 영상 제작에 너무나 큰 힘이 되기 때문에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정밀 매수 매도 타이밍은 어떻게 해나가야 되는지, 목표가는 어디까지 잡아야 하는지, 모든 종목들에 대한 상세한 매매 전략에 대해서 알고 싶은 분들께서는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무료 카톡방에 꼭 동참하셔서 실시간으로 밀착 동행 받으시기 바랍니다. 하루 종일 한 종목에 대해서만 촬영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정밀하게 해드릴 수 있는 것은 바로 모든 게 무료로 진행되는 무료 카톡 정보 소통방에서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강조드리겠습니다. 자, 상단에 있는 3089-4980으로 간단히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적으셔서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무료 카톡방 링크 보내드리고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실시간으로 무료 추천 계속 드리면서 수익 행진 시켜드리겠습니다. 자, 이 중에는 최소 300% 이상 목표로 하는 징기스칸의 전략 무료 추천 코인도 포함되어 있는데요. 본 영상에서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 저의 가장 큰 비밀 병기 바로 어디까지 들고 가서 매도해야 된다. 이 목표가에 대해서는 무료 카톡방에 입장하시면 정확히 잡아드리면서 여러분들을 잘 이끌어서 좋은 결과 내드리겠습니다. 저를 100% 활용하셔서 무료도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결국은 주식이나 코인이나 어떤 종목을 매매하느냐, 그리고 매수 매도 목표가가 제일 중요한데요. 실전 투자대회 1등 출신인 저를 믿고 잘 따라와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실질적인 무료 도움을 드리려고 매달 전략 무료 추천을 2개에서 3개 계속 드리면서 많은 수익을 지속적으로 드리고 있는데요. 수많은 사례들 중 대표적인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구독 감사합니다라고 문자 주셨어요. 무료 추천 권유드린다. 자, 세이코인을 매수가 200에서 205, 목표가 1000원 그리고 1100원까지 잡았습니다. 손절가 180, 목표 수익률 500% 잡았죠. 자, 이때 특급 정보가 있었기 때문에 이것이 확신이 들어서 비중 50% 매수 진입, 자, 손절 가격은 꼭 엄수하셔야 됩니다. 역시 답변을 주셨죠. 자, 이렇게 된 게 결과가 어떻게 나왔는지 보겠습니다. 1월 17일 날 세이코인 수익률 500% 넘어섰다. 익절 매도 해나가라. 수익 너무나 축하드린다. 자, 이분 굉장히 감사의 표현을 지금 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충분히 하실 수 있고요. 매수 매도 타점은 이렇게 제가 여기서 추천해서 여기서 팔아라고 사인 드렸다는 시점입니다. 여러분들도 꼭 따라 하셔서 이렇게 좋은 수익을 냈으면 좋겠고요. 이제 다음 무료 추천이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300% 정도 수익 예상하고 있고요. 이번 전략 무료 추천 코인에 대해 상세한 매수 매도 목표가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더 늦어지기 전에 지금 빨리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 상단에 있는 전번 3089-4980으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간단히 적으셔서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최대한 빠른 시간 내에 1000명 넘게 입장해 계신 제 무료 카톡 정보방 링크 보내드리고 지속적으로 전략 무료 추천주 드리면서 수익 행진시켜 드리겠습니다. 트럼프가 암호화폐 대통령이 되겠다라고 하면서 비트코인 2024 컨퍼런스 폐막 연사로 나서고 암호화폐 규제 철폐를 약속할 것처럼 보입니다. 자, 자택의 채굴업체를 초대해서 슈퍼팩 세 곳에서 3,100억을 확보하기도 했다고 하죠. 자, 해리스도 지금 친암호화폐 성향으로 전향될 가능성이 좀 더 높고요. 자, 이렇게 되면 미국 대선이 암호화폐에는 굉장히 지금 유리한 기대감을 조성하고 있다는 것이고, 거기에다가 비트코인 반감기 수혜가 이제 시작이 되고 있죠. 자, 비트코인이 폭등을 하는 시기와 미국 대선이 거의 맞물리면서 자, 같이 동반 상승하는 복합 재료 모멘텀이 대형 호재가 터지고 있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점을 참고해서 매매에 임하시기 바랍니다. 전략 무료 추천의 최근 두 번째 사례는 수익코인이었는데요. 지금 현재 구독이라고 문자 주셨죠. 무료 추천 권유드린다. 자, 600에서 610 매수가, 목표가는 2000에서 2100. 충분히 사고 팔고 할 수 있는 여유를 드립니다. 자, 단기 목표 수익률 350% 정도 잡았는데 이때도 역시 특급 정보를 이용해서 비중 50% 과감하게 매수 진입했습니다. 손절 가격은 꼭 엄수해 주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역시 답변을 주셨어요. 2월 1일 날 역시 수익 예상 시나리오대로 350% 수익 달성됐다. 자, 수익 챙겨나가세요. 축하드린다. 역시 너무나 감사드린다라고 문자를 또 톡을 답을 주셨습니다. 자, 역시 매수 매도 타점을 여기서 보실 수 있죠. 자, 제가 말이죠. 방송에서 무료 추천 종목을 대놓고 공개하지 못하는 이유는 너무 많은 분들이 매수를 하시게 되면 이 수급이 반드시 꼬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세력이 장난질을 심하게 칠 수 있기 때문에 이 구독이라고 문자 주시는 분에 한해서 부분 공개 드리고 있음을 널리 양해 부탁드리겠고요. 3089-4980으로 구독이라고 간단히 적어서 꼭 문자 주셔서 동참하시기 바랍니다.